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구월 십일일 지난 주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주말을 앞두고 낙폭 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세에 상승 마감했는데요. 다우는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어, 이날 주, 지난 주말은 이 주말을 이제 앞두고, 에, 이 과매도에 따른 이제 반발 매수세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최근 들어 미국 경제 지표가 강한 모습을 유지하면서 이 연준이 예상보다 올해 금리 인상 기조를 이어갈 수 있다는 우려에 주가가 하락 압력을 받았었습니다. 연준 당국자들은 대체로 상황을 좀 더 지켜보기 위해 구월 동결을 선호하는 인상을 주고 있지만 이후 회의에서는 다소 엇갈리는 모습을 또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스탄 굴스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전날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금리를 얼마나 높은 수준으로 인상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쟁을 하지 않아도 아, 이 되는 시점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라고 언급해서 이, 이번엔 또 이제 그, 금리 인상이 막바지에 다다랐음을 또 시사하는 또 발언을 했고요. 이 다만 또 전날 어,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는 이 구월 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건너뛰는 것이 적절하다면서도 이것이 인상 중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며 아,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일이 끝난 것은 아니라고 또 말을 했습니다. 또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도 전날 한 방송과 인터뷰에서도 연준의 정책은 현재 좋은 위치에 있다라면서도 앞으로의 정책 결정은 지표에 따를 것이라고 이제 다소 좀 중립적인 태도를 보였었죠. 에, 그러면서, 어, 약간 좀 이 연준 당국자들도 대체로 상황을 좀 더 지켜보기 위해 에, 에, 구월 동결을 이제 선호한 인상을 주고 있지만, 아, 이후 회의에서는 다소 좀 엇갈리는 모습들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날 또 발표된 미국의 칠월 도매 재고는 전달보다 영 점 이 퍼센트 감소를 했고요. 아, 미국의 도매 재고는 유월에 영 점 칠 퍼센트 줄어든 이후에 이 개월 연속 감소를 했습니다. 아, 시장에서는 영 점 일 퍼센트 감소를 예상해서 시장의 예상보다 더 많이 줄었습니다. 또 판매 대비 재고 비율은 일 점 삼구로 이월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어, 재고가 많아지면 이제 기업들은 가격을 내릴 유인이 커지죠. 그러면 또 인플레이션을 둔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의 경우 가격이 이제 오를 경우에는, 어, 또 위험이 커지겠죠.
기술주들이 이제, 에, 기술주 중에서도 애플이 이제 중국의 아이폰 금지령에 따른, 어, 우려에 큰 폭으로 이제 하락한 이후에 이날은 영 점 삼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 마감했습니다. 예, 엔비디아는 이제 중국의 보복 우려에 일 점 칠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 또 제이의 엔비디아로 불리는 에이엠디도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 인텔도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 퀄컴도 영 점 이사 퍼센트 하락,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영 점 사육 퍼센트 이렇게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애플이 이제 낙폭 과대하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어, 애플이 이제, 에, 이틀 연속, 어, 하락을 끊고 이제 상승 반전에 성공했었죠. 에, 성공, 성공했습니다. 또 이제 엔비디아가 일 점 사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대부분의 반도체가 약세를 면치 못하면서 반도체 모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전기차 테슬라는 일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이백사십팔 점 오공 달러에 마감을 했고요. 니콜라는 또 차량 화재 소식에 십오 점 삼칠 퍼센트 하락 마감하면서 일 달러로 다시 하락, 어, 일 달러로 다시 떨어졌고요. 아, 리비안은 일 점 삼칠 퍼센트 하락, 루시드는 이 점 육칠 퍼센트 이렇게 하락 마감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도 팔월, 어, 어, 인플레이션 전망에 대한 이 불확실성에서도, 어, 미국 증시가 이 잠정적, 어, 잠정적 실제, 잠정적 상세를 이 보이면서요, 힘입어서, 그러니까 미국 증시가 이제 상승하면서, 어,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독일, 어, 독일, 프랑스, 영국, 어, 일제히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에, 국제유가는 사우디와 감, 러시아 감산 등으로 원유 공급 부족 우려가 다시 재부각되면서 더블유티아이는 팔십칠 점 오일 달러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국제금값은 달러 약세의 반전으로, 어, 사 개월 거래일 만에 반등 마감했는데요. 에, 온스당 천구백사십이 점 칠공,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지난 금요일 코스피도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요. 외국인의 순매도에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삼천오백오십일억을 순매도했고요. 기관은 천팔십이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에, 코스피, 에, 급등 특징주를 살펴보면 하이스틸이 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한가를 갔는데요. 미국과 이유, 이유 중국 철강 과잉 생산 겨냥한 이 새 관세 검토에 이 반사수의 기대감에, 에, 철강 테마로서 하이스틸이, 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조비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중국 정부가 비료업체의 요소 수출 중단에 에, 이 소식에 의해서 비료와 농업 관련주로서 조비가 급등이 나왔고요. 케이지케미칼도 이제 비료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비료와 농업, 요소수 또 관련주로서 어, 급등이 나왔고요. 체시스는 이제 비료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왔고, 유니온은 또 요소수 관련주로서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동아에스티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에이치케이이노엔과 비소세포폐암 치료제 개발을 위한 공동연구, 공동연구 업무협약 체결이 어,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동아에스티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코스닥은 기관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특징주를 살펴보면 율촌이 이제 상한가를 갔죠. 율촌이 스팩 소멸, 상, 스펙, 스팩 합병 상장 아, 첫날 상한가를 갔는데, 예, 이제 스팩이 이제 소멸이 되고 거기를 이제 율촌이라는 업체가 이제 들어오면서 어, 스팩 소멸 합병 상장을 했는데, 예, 율촌은 이제 철강 관련 제품을 만드는데 주도촌 자동차 부품 쪽에 철강 쪽, 철강을 생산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럼 철강 관련주로서 율촌이 이제 스팩 상장하면서 상한가를 갔고요. 금강철강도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과 이유, 미국과 유럽이 중국 철강 과잉 생산을 겨냥해서 새 관세 검토에 이 반사수의 기대감에 이제 철강 테마 관련주로서 또 금강철강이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사페론이 간만에 이제 급등이 또 나왔습니다. 치매 테마가 상승하는 속에서도 이 사페론이 아토피 치료제 이름이 누겔인데요. 이 미국과 우리나라 국내 임상 이 승인 이 소식에 의해서 사페론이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사페론은 또 치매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어, 대동기어가 연일 이틀 급등이 나왔는데요. 최대주주 대동이 포스코와 특수환경 임무 로봇 개발 엠오유 체결 모멘텀이 지속되고, 또 자율주행 삼 단계인 콤바인과 콤바인 트랙터 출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대동기어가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씨유박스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마이베네핏과 에이아이 헬스케어 서비스 개발 업무 협약 체결이 다시 재부각이 되면서 씨유박스가 급등이 나왔고요. 지니너스가 급등이 나왔는데 유전체 분석 싱글 셀 이 신약 개발 플랫폼으로서 이 지속 부각이 되면서 지니너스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니너스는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죠. 고바이롭이 급등이 나왔는데 비만 치료제 시장 확대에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는 모습에 기대, 어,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는데, 이 고바이롭이 이제 비만 치료제 비임상 관련 국가 신약 개발 사업으로 선정된 게 부각이 되면서 이 고바이롭이 또 새롭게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서 어, 부각되는 모습입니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최대주주 에스엘에너지가 매각 절차를 재추진한다는 소식에 의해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급등이 나왔고요. 퀀타매트릭스가 급등이 나왔는데 치매 테마 상승 속에 이 퀀타매트릭스가 바이오메드 글로벌과 향균제 감수성 검사 솔루션 이 동남아 지역 독점 판매 계약이 체결 이 소식에 의해서 퀀타매트릭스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퀀타매트릭스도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죠. 어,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무료 방송 장중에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모두, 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